이 안건은 국무총리 한덕수에 대한 탄핵소추안입니다. 그러므로 헌법 제육십오 조 이 항에 따라 재적위원 과반수의 찬성으로 의결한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이 안건에 대한 의결 정족수에 대해 일부 의견이 있습니다만 국회의 탄핵소추 의결은 직의 파면을 요구하는 것이고 이 안건의 탄핵소추 대상자는 헌법에 따라 대통령의 권한을 대안하여 대신하여 행사하는 국무총리입니다. 헌법은 대통령에 대해서만 가중의결 정족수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의장은 국회법 제십 조에 따라 국회의 의사를 정리할 권한이 있으며 이 안건의 의사진행을 위해 헌법학계와 국회 입법조사처의 의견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의결 정족수를 판단했음을 말씀드립니다. 국회법 제백십삼, 국회법 제백삼십삼 조에 따른 탄핵소추 의결 서한은 단말기 회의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법 제백십사 조 제이 항에 따라 감표위원을 지명하겠습니다. 김우영 의원, 김현정 의원, 송재봉 의원, 임광현 의원, 김재원 의원, 김준형 의원, 천하람 의원, 전종덕 의원, 이상 여덟 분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감표위원께서는 감표위원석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삼분의 일로 해야지. 삼분의 일 해야죠. 아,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아, 내려가세요.
대화도 왜 그래? 뭐야, 내란 세력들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아니.
말이 안 되잖아요. 아니, 삼분의 일로 해야지. 왜, 왜 이분의 일로 합니까?
자, 조용히 해보세요.
대통령 권한대행인데 삼분의 일로 해야죠.
조용히 해보세요. 조용히 해보세요. 조용히 해보세요. 국회의장이 충분히 검토한 사안이니까 국회의장은 의사를 정리할 권한이 있습니다. 국회의장 권한으로 합법적으로 한 것이고 이것은 헌법학계와 그리고 여러 검토를 충분히 하고 한 것입니다. 들어가시죠.
그러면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